본인의 생각이나 뜻과 다르다고 해서 답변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국회 나와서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연인으로 돌아가십시오. 방통위원장 자리 사퇴하시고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가슴 속에 있는 적개심을 저작거리나 광장에서 토해내십시오. 그러지 않고 방통위원장 자격으로 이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 국회의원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답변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존경하는 우리 동료 의원께서도 지적을 하셨습니다만 국회 대정부 질문의 답변 태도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큽니다. 오죽하면 우원식 국회의장께서는 이진숙 위원장의 답변 태도에 대해서 적개심이 가득한 것 같다라고 이렇게 지적을 했을까? 저도 뭐 비슷한 생각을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동문서답으로 일관했고 답변할 수 없다라고 했고 이 자리에서 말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우원식 의장이 지적한 것처럼 가슴에 적개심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겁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왜 그렇습니까?
우선 대정부 질의라는 것은 정부의 부처 또는 기관장에 대해서 업무와 관련한 질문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업무와 관련해서 잠깐만요.
제가 MBC의 보도본부
네, 업무와 관련해서 우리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질문하는데 답변할 수 없다, 이 자리에서 말하지 않겠다, 동문서답으로 일관하는 게 맞습니까? 자, 제가 다시 질문드립니다. 국회 대정부 질문 그리고 국회 과방위 지금 현안 질의에 이진숙 위원장은 자연인으로 앉아 있습니까? 아니면 대한민국의 공영방송과 방송의 독립성을 지켜야 할 방송과 통신의 모든 것들을 총괄하는 방통위원장 자격으로 앉아 있는 겁니까? 답변하십시오.
제가 미리 받은 질의의 요지는 KBS 수신료 관련이었습니다. 제가 MBC 보도본부장이었던 것이 2014년 벌써 11년 전의 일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제가 질문 드리는 거 아닙니까?
보도본부장 시절에 있었던 일을 질문하는 것이 대정부 질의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그걸 궁금하게 생각한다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것을 우리 국회의원들이 질의를 하는데 이진숙 위원장이 그것을 국민들이 궁금해하지 않는다고 재단하면서 답변을 하지 않는 태도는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개인의 감정이나 생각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연인의 자격으로 그 자리에 서서 답변을 받는 것이, 질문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답변을 해야 되는 것이죠. 국민에게 제대로 설명하고 이해를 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생각이나 뜻과 다르다고 해서 답변을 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국회 나와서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연인으로 돌아가십시오. 방통위원장 자리 사퇴하시고 자연인으로 돌아가서 가슴 속에 있는 적개심을 저작거리나 광장에서 토해내십시오. 그러지 않고 방통위원장 자격으로 이 자리에 있다고 한다면 우리 국회의원들이 질문하는 거에 대해서 답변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그런 질문을 한 국회의원이 저에 대해서 적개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질문에 답변하십시오. 네, 제 질문에 답변하십시오.
KBS 수신료 통합징수를 위한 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공영방송 KBS를 장악하기 위한 일환으로 밀어붙였던 수신료 분리징수가 원점으로 되돌아갔습니다.
12시 반이요.
윤석열 정권은 돈줄, 그러니까 수신료로 옥죄면서 KBS를 잡고 흔들었습니다. 내부의 갈등을 유도했고 심각한 재정위기, 경영상의 위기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때문에 수많은 KBS의 전문 방송인들이 마이크와 카메라를 내려놓고 KBS를 떠나기도 했습니다.
제가 아니요, 아니 이제 그렇고
어제 통합징수를 위한 법안이 통과된 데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KBS 직원 4,000명, 5,000명 직종에 따라서 다르지만 KBS 직원 5,000명을 위해서 5천만 명의 국민들이
희생?
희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법안이 어제 다시 통과된 그 법안입니다. 저는 공영방송 KBS의 재원이 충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BBC는 KBS 수신료의 10배를 받고 있습니다. 오히려 KBS 수신료를 올려야 하는 것이 맞지, 국민들이 분리징수하는 이 선택의 자유를 우리 국회가 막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KBS 직원 5천 명을 위해서 전 국민, 대한민국 국민 5천만 명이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잠깐만요. 이 수신료 구조는 잠깐만요. 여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이 여당일 때 그리고 야당일 때 이게 다 합의해서 통합 징수로 가기로 했고 이 역사가 지금 몇 년 돼요? 한 20년 넘지 않았어요? 30년 됐어요, 30년. 그리고 수신료 2,500원인데 그것을 국민이 희생했다? 그러면 저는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월급 받는 것도 국민들은 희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단어 사용에 주의하시고요.
끝난 줄 알았지만 결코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란 수괴는 파면됐지만 그가 임명한 인사들은 여전히 언론의 자유를 옥죄고 있습니다. 곳곳에 뿌리를 깊이 내린 채 저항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와 헌정질서에 대한 위협과 파괴 행위를 거듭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동관, 김홍일, 이진숙으로 이어지는 방송통신위원회에 의해 윤석열 정권의 지난 3년은 사실상 상시적 언론 계엄 사태였습니다. 한겨레 신문은 최근 칼럼에서 반민주 세력이 다시는 언론 자유를 농단하지 못하도록 제도를 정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허술한 제도의 폐해를 충분히 받지 않는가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동안의 기형적인 방통위 2인 체제는 숱하게 많은 부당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위법성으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법원으로부터 반복적으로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숙 방통위원장은 국민교육 컨텐츠의 중심이자 공영방송이며 공공방송의 공공성의 마지막 보루인 EBS마저 사랑하는 후배에게 넘기려는 시도까지 감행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EBS입니다. 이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은 것입니다. KBS를 완전 장악했고 MBC를 탄압한 것도 모자라서 EBS까지 소나귀에 넣으려는 알박기 인사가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사적인 인연과 관계로 우리의 공영방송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은 내란의 잔재를 완전히 극복하고 심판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새로운 민주주의로 나아가면서 진짜 대한민국을 새롭게 건설하는 선거가 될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줄곧 진보와 보수 어느 정권이 들어서더라도 공영방송이 정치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려왔습니다. 부당한 거부권에 막혀서 이루지 못했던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그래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번 대선 이후에 출범할 새로운 정부는 방통위와 방심위가 비판 언론을 통제하는 권력의 도구로 전락하지 않도록 합의제 행정기구라는 본래의 정체성과 역할, 존재 이유, 그 가치를 회복시켜야 합니다. 2025년 6월 3일 이후 대한민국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민주주의를 파괴하고 헌정질서를 유린한 내란 사태와 상시적 언론 계엄 사태를 이제는 반드시 끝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